네, 안녕하세요. 대한통신입니다. 이번 영상은 모토로라 프리미엄 생활무전기 CLK 배터리 장착법 영상입니다. CLK 배터리 장착은 어렵지 않으니까 쉽게 따라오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럼 한번 배터리 장착을 같이 해볼까요? 먼저 무전기를 구매하시게 되시면 배터리가 포장이 되어 있는데 포장지를 개봉하시면 이렇게 배터리가 있습니다. 네, 그러면 이 단자 부분이 이 위쪽으로 가도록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 후에 배터리 커버를 아래에서 장착을 해주시고 위로 올려주셔서 닫아주시면 배터리 장착이 완료가 됩니다. 어떠세요? 어렵지 않죠? 지금까지 모토로라 프리미엄 생활무전기 CLK 배터리 장착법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